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바울이 만난 사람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삽니다. 오늘 본문에도 사도 바울이 빌립보라는 곳에 전도하면서 기도처를 찾아가다가 사람들을 만납니다. 이 사람들을 만나는 만남 속에는 사건이 있고, 만남 속에는 역사가 있고, 이 만남 속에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만난 사람들이 다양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삽니다. 이들의 삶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의 삶의 가치관과 인생관을 보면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붙잡혀 있는 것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손에 보이지 않고 눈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람의 인생관과 그 사람의 가치관을 형성하여 그 붙잡힌 바 의해서 살아갑니다. 바울을 비롯한 바울이 만난 사람들도 무엇인가에 붙잡혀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붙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을 사도 바울이 만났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인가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자기 스스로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붙잡힌 그 힘에 의하여 끌려갑니다. 십 대는 사랑에 붙잡혀 살고, 이십 대는 인기에 붙잡혀 살고, 삼십 대는 사업과 일에 붙잡혀 살고, 사십 대는 소유에 붙잡혀 살고, 오십 대는 안정감에 붙잡혀 살고, 육십 대는 명예에 붙잡혀 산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붙잡힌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자신의 삶의 길이요, 삶의 가치관이요, 그리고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서로 다른 입장과 가치관의 충돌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이때 내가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과 내 인생의 모습이 달라지는데, 사실 내게 갖고 있는 가치관과 그리고 인생간의 충돌은 그 사람이 붙잡힌 바 된 힘과 내게 붙잡힌 바 된 힘의 충돌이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에게 있어서 바른 선택과 결단을 내리거나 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이끄는 힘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영접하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세주이십니다. 동시에 저를 다스리시는 주인이십니다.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결정에서 제 자신의 뜻이 아닌 당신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이제부터 저의 인생을 주님이 붙잡아 주십시오.
위대한 화가이며 조각가인 미켈란젤로가 그의 훌륭한 스승인 베르톨도 지오바니라는 스승이 있었습니다. 베르톨도는 열네 살 된 미켈란젤로의 그 놀라운 예술적 재능을 보았기에 그를 훌륭한 예술가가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한 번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미켈란젤로, 너 위대한 조각가가 되고 싶으냐? 위대한 예술가가 되고 싶으냐? 네, 저는 위대한 조각가가, 예술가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내가 훌륭한 그리고 시대의 역사에 남는 위대한 조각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느냐? 예, 제가 가진 재능과 기술을 더 열심히 닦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스승은 베르톨리는 말했습니다. 그래, 미켈란젤로야, 그래. 네가 훌륭하고 그리고 역사에 남을 만한 예술가가 되기 위해서는 너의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개발하고 갈고 닦아야지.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내 재능이 어디에 쓰일 것인지를 알아야, 내가 가는 그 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이 무엇으로 드러난 줄을 알아야 너는 참으로 시대에 남을 수 있는 인물이 될 수도 있고 한 시대에 사라지는 예술가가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베르톨리는 어린 미켈란젤로를 데리고 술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술집 안방은 화려한 나상 조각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스승은 미켈란젤로를 보고 다시 그를 성당에 데리고 갔습니다. 거기에도 조각품이 있습니다. 천사상도 있고 또 예수님의 모습도 있습니다. 미켈란젤로야, 두 조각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예, 똑같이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그래? 그러나 차이가 있지. 하나는 사람을 위해서, 사람의 쾌락을 위하여 쓰임받고 있는 조각가가 만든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만든 작품일세. 그래, 너는 이제부터 너의 재능과 너의 재주를 무엇을 위해서 쓰길 원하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쓰길 원하느냐? 아니면 세상을 위해서 쓰길 원하느냐? 그때 미켈란젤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때 스승이 너를 이끄는 힘이, 너를 붙잡고 있는 너의 재능과 너의 그 재주를 붙잡고 있는 그 힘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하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이진 않아도 나를 이끄는 힘에 의하여 끌려갑니다. 나를 이끌고 있는 그 힘에 의하여 내 자아도 내 생각도 무기력하게 그 끌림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만난 여러 인물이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무엇인가에 붙잡혀 있습니다. 그 붙잡혀 살면서 그들의 삶에 그 붙잡힌 힘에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다. 첫 번째는 귀신 들린 여종입니다. 십육 절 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야기하는지라. 바울이 기도하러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 여인은 가련한 여인입니다. 귀신이 들려있죠. 그리고 종으로 살아가죠. 이 여인은 영의 세계를 봅니다. 그러나 귀신의 세계를 볼 뿐입니다. 귀신이 속삭이는 말을 듣고 귀신의 말을 사람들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여신이 전해준 귀신의 말에 따르게 되고 그 귀신에 이끌리는 힘에 의하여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과거에도 그랬지만 바울 시대도 그랬지만 현대 과학 문명이 발전된 이 시대에도 귀신의 생각과 관점으로 귀신에 붙잡혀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국 통계입니다만 한국에 무속인이라고 표현하지만 무당들이 삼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삼십만 명이 넘는 무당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찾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문을 보십시오. 오늘의 운세. 신문을 보십시오. 오늘의 별자리. 장난삼아 하는 것 같지만 재미삼아 하는 것 같지만 자기도 모르게 그 힘에 붙잡혀서 자기의 사고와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 뭘 말했더니, 아, 내가 오늘 신문을 봤더니 운세란에 내가 오늘 별로 안 좋아. 나 오늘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 재미로 보게 해놓곤 사실은 사람들이 그 삶에 붙잡혀서 거기에 끌려갑니다. 무당들에게 의존하거나 귀신에 묶여서 이사도 함부로 못하고 못 하나 못 받고 장도 못 담고 결혼 날짜도 편안히 못 잡고 삽니다. 물론 귀신이기 때문에 귀신같이 귀신의 영을 압니다. 보고 있습니다. 한 번은 말씀드렸나요? 제 후배 목사님이 전도사 때 그 반주자가 아주 이렇게 참아보고 예뻐 보였나 봅니다. 이렇게 청각 전도사가 이 목회보다도 은근히 마음이 그쪽에 끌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사귐을 갖게 되고 친하게 되면서 이제 뭐 장래 얘기를 했겠지요. 그랬는데 이 반주하는 분의 부모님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입니다. 이 반주하는 우리 청년은 어 그래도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으로 반주하는데 부모님은 전혀 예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전도사님, 이제 지금 목사님 되고 목회를 크게 한국에서 하는데, 아, 이 결혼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머님한테 그 반주자 청년이 얘기했습니다. 제가 사귀는 분이 전도사입니다. 뭐 집안에서 난리가 났죠. 펄펄 뜁니다. 그래도 뭐 사, 헤어질 기미가 안 보이니까 그래 그러면 생년월일을 가져와라 그랬습니다. 생년월일을 써줬어요. 우리 전도사, 후배 전도사님이 생년월일을 가지고 이제 이 반주자 어머님이 소위 용하다는 사람한테 갔습니다. 딱 보여줬더니 부들부들 떨면서 큰 신을 섬기는 자입니다. 이 사람 말대로 해주십시오. 그래서 결혼했어요. 어, 그것도 보더니 큰 신을 섬기는 분입니다. 이 사람 말대로 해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우리 그 이성우 목사님인데 아주 뭐 우리가 제일 큰 신 섬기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영의 세계에 묶여서 끌려갑니다. 붙잡힌 겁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그 귀신의 말이 내 귀를 쟁쟁거립니다. 지난주에 도미니카 하이티 단기 선교 우리 교회 단독으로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주시고 참 큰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근데 말씀드린 대로 아이티는 부두 종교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토착 종교입니다. 토착 샤머니즘, 부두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부두교의 영향 아래 벗어나질 못합니다. 교회에서 찬양을 하지만 집에 가면 부두를 섬겨야 합니다. 아주 뿌리 깊게 부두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전 선교사님이 그러는데 당신이 아는 목회자 자녀가 자기랑 같이 이렇게 이제 훈련도 받고 그랬답니다. 그런데 그 목회자 자녀의 아버지가 목사님들이 모인 거기 회장이라고 그러는데, 즉 말하면 총회장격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다 이제 기도하고 열심히 그 교회 일들을 의논한 다음에 회의가 끝나니까 그 아버지가, 그 총회장격 되는 아버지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목사님들, 이번에 여기 부두무당 용한세 있습니까? 우리 교인 누가 아픈데 어느 부두무당에 가면 낫겠습니까? 누가 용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가면 그 부두무당이 닭의 피와 개의 피를 섞어서 몸에 바르고 이것은 동증에 놓고 뭐 이런 처방을 해주면 신기하게 낫는다는 겁니다. 아니, 아이티 목사인데 능력받고 권능으로 치료해야 될 생각을 안 하고 이거 부두무당 용한 데 없나 이러고 찾아가도록, 그리고 찾아가서 또 처방을 해주고, 이 귀신의 힘이 얼마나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는지 우리는 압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한국도 그렇지요. 권사님들, 집사님들 교회에서는 찬양하지만 결혼식 때 되면 보러 가잖아요. 뭐가 달라요? 결혼식 때 되거나 뭐 이 큰일 맡으면 누구에게 물어보러 간답니다. 심지어 어떤 목사님 찾아왔대요. 왜 찾아오셨어요? 어디다 개척하면 잘 되겠습니까?
절대 킨스빌리지에는 하라는 말 안 할 거예요, 여러분. <laughs> 킨스빌리지 하라는 말은 안 할 거예요. 전 안 물어보고 여기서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귀신의 영에 이끌려 살아갑니다. 귀신의 말에 솔깃하고 하나님 말씀은 진리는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조금 더 두려움 없이 살아야 되는데 예수 믿으면서도 귀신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끌려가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기도하러 가는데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났습니다. 귀신에 이끌려 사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사람을 또 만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어, 십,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십구 절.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로 관원들에게 끌어갔다가, 여종의 주인인데 종의 주인입니다. 귀신 들린 여자를 가지고 점치게 하면서 그 돈을 가로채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점치는 여인이 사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니까 점치는 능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점치는 능력을 상실해버리니까 당장 돈이 들어오지 않아 물질의 이득이 끊어진 것을 알고 화를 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관원들에게 끌고 갔습니다. 바울이 만난 두 번째 사람은 물질의 가치에 의해서 끌려가는 사람입니다. 생명보다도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것보다 자기 이득이 손해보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물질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비참한 인생, 귀신들의 살아가는 불쌍한 여인을 고쳐주었으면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 감사해야 되는데 돈에 눈이 먼 그 주인은 가난한 여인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몇 푼의 물질이 끊어졌다고 노발대발하면서 바울과 실라를 로마 관원들에게 고소했습니다. 주인에게 있어서 여종은 인격체가 아니라 돈 버는 기계요, 상품에 불과했습니다. 인간의 비인간합니다. 그러나 죄송하게도 현대에도 이런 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언젠가 채널 더틴을 봤더니 인도에 어린아이들을 가둬놓고 카페트를 만듭니다. 어린아이들을 그 공부해야 되고 어리광 부려야 되는 아이들을 그 공장에 가둬놓고 꼼짝 못하게 하면서 카페트를 만드는 일을 합니다. 또 방글라데시도 그런 일을 하죠. 뭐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구출해내는 일을 하는 것을 그 프론티어라고 하는 그, 그 프로그램에서 하는 걸 제가 보여줬어요. 이게 뭐 먼 나라의 얘기입니까? 우리 한국 어떻습니까? 며칠 전 그 인터넷 신문에 한국 조폭이 성매매를 시키고 받은 돈 가지고 도망치면 죽인다고 가둬놓고 악한 일을 하고 자기는 수십억을 벌은 사람 붙잡혔다는 소식 며칠 전에 봤어요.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존재가 아니라 돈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끊어진 걸 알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감옥에 가두려고 합니다. 성경에 너희가 하나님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이 물질 앞에 그토록 무력한 이유는 물질도 하나님만큼, 하나님은 아니지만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은 인간을 조종합니다. 물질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습니다. 물질은 생명 빼고는 다 살 수 있을 만큼 파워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성경은 엄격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에서 나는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 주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다 같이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이 우리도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바울이 세 번째 사람은 선입견과 편견에 붙잡혀 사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우리는 로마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풍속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 사람이다. 당신은 유대인이다. 인종적 편견 사실 있습니다. 또 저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또 문화적 편견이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풍속을 전하고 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해되지 못하는 풍속을 전하고 있다. 우리는 다민족사에 살면서도 나도 모르게 인종적 편견과 문화적 편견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아마 이 세들은 덜하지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뿌리가 있습니다. 관원들은 고소인들의 말을 듣고 시비 곡조를 가려야 되는데 오히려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매로 칩니다. 편견에 어두워진 사람입니다. 편견 무엇입니까? 내 눈을 가린 게 편견입니다. 내 생각으로 가둬진 눈, 이게 편견입니다. 교회 생활도 편견이 있으면 참 어렵습니다. 교회 생활도 편견을 가지고 상대방을 대하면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 풀지 않습니다. 나이 들어도 소용없으십니다. 그대로 간직하고 내가 한 번 마음 먹은 거 끝까지 간다. 이거 자랑으로 생각하십니다. 편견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자유로움과 하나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왜 진통입니까? 편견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은 이런데 당신 생각은 저렇다고 생각끼리 투쟁합니다.
어떤 교회에서 바닥에 카펫을 깔았습니다. 깔게 되었습니다. 빨간색으로 깔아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아니야, 녹색으로 깔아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위원회를 만듭니다. 위원회도 나눠집니다. 빨간색, 노란색, 아니 노란, 파란, 녹색. 왜 빨간색이었냐 물어봤습니다. 빨간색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빨간색은 성령의 색깔입니다. 카펫의 색깔은 당연히 빨간색이어야 됩니다. 그랬더니 다른 편은 녹색이 왜 나쁩니까? 희망의 상징입니다. 미래의 색깔입니다. 성장의 색깔입니다. 눈이 가장 피곤하지 않는 색깔이 그린 칼라입니다. 이래가지고 위원회가 복잡해졌습니다. 빨간색 파, 그 다음에 그린색 파. 결국 교회가 갈라졌습니다. 빨간색으로 깔아야 된다는 사람은 나가서 빨간 십자가에 빨간 카펫을 깐 교회를 세웠고, 그린 칼라로 깔아야 된다는 사람은 녹색 카펫을 깔고 교회 이름도 항상 푸른 교회라고 지었답니다. 이건 재밌는 얘기지만 그만큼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편견과 생각을 벗질 못합니다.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세족식을 하는데 예수님 오른발을 먼저 씻겼어요? 왼발을 먼저 씻기셨겠어요? 성경에 몰라요. 오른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세족식을 하는데 교인들이 목사님에게 합니다. 목사님, 오른발을 먼저 씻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한쪽에서는 아닙니다. 왼발이 더 더러울 수 있습니다. 더러운 발을 먼저 씻겨야 됩니다. 그래서 왼발, 오른발을 먼저 씻기냐 왼발을 먼저 씻기냐, 아주 교회가 그 씻기는 문제로 복잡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갈라졌는데 오른발 교회, 왼발 교회로 갈라졌습니다. 여러분, 편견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편견이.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가 식사하는데 우리가 빵을 우리가 점심 때 드릴 때도 있고 뭐 거의 밥을 드리지만 엘에이에 있는 어느 교회는 빵과 밥이 싸웠습니다. 이게 빵과 밥이 싸운 게 아니라 우리 간단히 먹읍시다. 빵으로 먹읍시다. 아, 그래도 아침도 안 먹고 오는데 교회에서라도 밥을 먹어야죠. 미국까지 와서 밥을 먹어야 됩니까? 집에서 드셔야지. 그럼 빵은 뭐 배가 부릅니까? 뭐 이래가지고 묘하게 다툼이 생겼어요. 교회가 갈라졌어요. 도나스 교회와 국밥 교회로 갈라졌어요. 이거는 농담이지만 이만큼 사람들이 본질이 아닌 것에 얽혀 있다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하면 어떻고 그린 칼라로 하면 어때? 성경에 빨간색으로 하라는 말이 어디 있어요? 오른발을 먼저 닦으시면 어때? 왼발을 먼저 닦으시면 어때? 더러운 발부터 닦아주면 되지. 나도 모르게 우리는 내 아집과 생각에 눈이 어두워져서 거기에 끌려 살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충돌이 되고 다른 사람과 타협이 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유대인인데 로마 사람인 나에게 알지 못하는 풍속을 우리에게 감히 전하다니, 이 편견이 나눠놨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실라와 바울과 실라가 아, 디모데가 마케도니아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 빌립보서 삼 장 이 절에 예수께 붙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붙잡혔다.
귀신에 붙잡혀 사는 사람 우리는 만납니다. 물질에 붙잡혀 사는 사람 우리는 만납니다. 편견과 그리고 자기 오만에 붙잡혀 사는 사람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말씀에 붙잡힌 사람 돼야 합니다. 말씀에 붙잡힌 사람은 억울해도 찬송합니다. 억울하게 갇혀서 감옥에 가져집니다. 말씀에 붙잡힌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붙잡힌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감옥에 갇혀서 기도합니다. 말씀에 붙잡힌 사람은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찬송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에 붙잡힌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무엇이 여러분의 인생을 끌어가고 있습니까? 보이진 않아도 여러분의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내 삶의 기준이 돼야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행하려고 애를 쓰면 그 사람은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밖에 나가면 분명히 악한 영에 붙잡혀 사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편견과 오만에 붙잡혀 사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물질에 눈이 어두워서 물질 중심으로만 사는 사람도 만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말씀에 붙잡힌 사람 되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매를 맞아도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영광 돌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 감옥문이 열리고 지진의 터가 그리고 가둔 것이 헤어져 진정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축복된 삶 사는 우리 소망교회 식구 되어지기를.